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. 어, 어느새 또 저녁 시간이, 어, 다가오네요. 또 오늘 하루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아, 저도, 어, 낮에 잠시 또 밖에 나가서 운동도 하고, 어, 산에도 잠시 갔다 왔어요. 아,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하여튼 여러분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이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보니까 뭐 기술주 랠리에, 어, 삼 대 지수들이, 음, 반등을 했습니다. 그래서 테슬라도 팔 퍼센트 정도, 어, 급등을 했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뭐 흔들리지 않는 그런 또 모습을 또 보여주네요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새벽에 보고. 어, 미국 뉴욕 증시 다시 살아나는 건가요? 어, 많은 분들이 아주 좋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미국 뉴욕 증시의 주요 삼 대 지수가 모두 이제 반등을 했고요. 이제 강세로 이제 마감을 합니다. 음, 테슬라가 팔 퍼센트, 팔 퍼센트 이상 그 뛰는 등, 어, 기술주 랠리가, 어, 랠리가 이제 펼쳐져 가지고 증시 상승을 좀 이끄는 것 같습니다. 어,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지수는 평균 지수, 이 다우지수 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삼백삼십구 점 팔육 포인트 올라가지고 사만 이천칠백삼십이 점 일삼에 거래를 마감을 했고요. 에스앤피 오백도 전장 대비, 음, 칠십삼 점 구이 포인트 상승했어요. 오천구백사십이 점 사칠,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도 삼백사십 점 팔팔 포인트 급등을 했네요. 만 구천육백이십일 점 육팔에 장을 이제 마쳤습니다. 어, 전날까지 보니까 그 에스앤피, 에스앤피 오백하고 나스닥이, 음, 오, 나스닥은 오 거래일, 어, 다우는 사 거래일 연속 하락세였어요. 이에 따라서 저가 매수 심리가 이제 강해졌는데 그 상황에, 어, 미국 제조업 업황이 최근에 육 개월 사이 최고 수준으로, 어, 개선이 됐습니다. 음, 그래가지고 투자 심리가 좀 개선된 것이다. 어, 그렇게 이제 풀이가 되는 거죠. 어, 미국 공급관리자, 공급관리자 협회가 있어요. 아이에스엠. 이 발표한 십이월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피엠아이가 사십구 점 삼입니다. 시장의 예상치 사십팔 점 사를 웃돌았고요. 여전히 지표가 오십을 좀 밑돕니다. 음, 업황 위축을 가리키고 있지만은 육 개월 사이에 최고치를 기록을 해가지고, 어, 개선의 흐름을 좀 보였다는 거죠. 거대 기술 기업 일곱 곳을 가리키는 매그니피센트 세븐은, 어, 애플을 빼고 모두 이제 상승을 한 거죠. 음, 테슬라 오늘 보니까 팔 점 이 퍼센트 급등을 합니다. 어, 팔, 팔 퍼센트 빠지더니 다시 또 올라가요. 참 신기하죠. 어, 새해 첫 거래일인 전날 육 점 일 퍼센트 하락해가지고 삼백칠십구 점 이팔 달러로 밀렸는데 하루 만에 하락분 모두 만회했습니다. 음, 엔비디아 사 점 사오 퍼센트 정도 뛰었습니다. 사 점 사오 퍼센트 뛰어가지고, 어, 시가총액 이 위 자리를, 어, 이제 지킨 거죠. 어, 유에스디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신일본 그 제철에 인수되는 것을 불허하다 보니까 육 퍼센트 넘게 떨어졌습니다.
음, 마이크로소프트가 올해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데 팔백억 달러를 지출한다 이렇게 밝히다 보니까 이 관련주들이 이제 강세를 좀 보이더라고요. 음, 콘스텔레이션 에너지하고 그 비스트라가 각각 사 퍼센트, 어, 팔 점 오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아, 모든 업종이 이제 강세를 보인 거죠. 임의소비재가 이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고, 어, 부동산, 기술, 유틸리티, 산업도 음, 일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. 어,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 툴에 따르니까 미국 중앙은행 에프이디라고 하죠. 어, 이번 달 기준금리를 동결할 확률은 팔십팔 점 팔 퍼센트로 이제 반영을 한 거죠. 어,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 빅스는, 어, 전장보다 일 점 팔 포인트 정도 내려서 십육 점 일삼을 기록을 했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참 좋은 흐름 보였어요. 아침 새벽에 다들 뭐 기분 좋게 보셨을지도 몰라요. 미국장 투자하시는 분들은. 음, 나스닥 백은 일 점 육칠 퍼센트 올랐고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이육 퍼센트, 다우존스도 영 점 팔 퍼센트 올랐고요. 필라델피아도 이 점 팔삼 퍼센트 어, 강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. 어, 그동안 많이 또 빠졌었거든요. 음, 엔비디아가 사 점 사오 퍼센트 올랐다 했죠. 브로드컴 영 점 이오 퍼센트 좀 흐름이 약하더라고요. 티에스엠씨가 삼 점 사구 퍼센트 올랐고요. 에이에스엠엘 일 점 구구 퍼센트 올랐고 에이엠디 삼 점 구삼, 퀄컴이 이 점 칠삼, 어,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일 점 구공, 음, 에이알엠 십 점 공오 퍼센트 올랐네요. 어, 그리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삼 점 칠팔 퍼센트 올랐고요. 그리고, 음, 에이디아이가 일 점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. 그렇게 해서 많이 올랐어요. 많이 올랐습니다. 어, 기분 좋게 올랐다. 그래서 월-, 우리 월요일 날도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. 음, 올-, 예상을 해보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. 어, 삼성전자 주가 많이 빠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힘들어하고 어떤 분은 도망가기도 하더라고. 도망갔고 막 팔고 별의별 분 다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도, 어, 믿음을 잃지 않고 열심히 모아가는 분도 있어요. 있는데 저는 그렇습니다. 이 대기업 삼성전자가 뭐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뭐 망하지는 않을 겁니다, 여러분. 어, 기업 망하지는 않고, 어, 제가 볼 때 지금 상당히 좀 분발을 할 거예요. 지금 뭐 어디든지, 음, 발악을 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을 겁니다. 어, 어느 정도 이제 바닥, 바닥을 좀 다지면서 이제 슬금슬금 이제 올라가는 날이 보일 거예요. 어, 제가 뭐 여러분에게 뭐 희망만, 희망회로 막 돌리려는 게 아니라 이제는 뭐 바닥 칠 만큼은 다 쳤습니다. 쳤고 더 이상 빠질 것도 없고요. 그래서 좀 힘들더라도 좀만 기다려 보시고 나중에 상승하고 그리고 여러분의 평단가가 오면은 그때 가서 매도를 해도 늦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때 하면은 최소한 뭐 손실은 보지 않겠죠.
응? 손실은 손실만 안 봐도 괜찮습니다. 막 투자를 하다 보면 여러분 어떻게 다 백 퍼센트 다 맞출 수 있겠습니까? 다 맞추면 앉아가지고 투자만 하겠죠. 하다 보면은 뭐 손실 나는 분도 있고 뭐 손익, 손익, 이익 나는 분도 있겠죠. 그리고 어떤 분은 그냥 말 그대로 또이또이 약간 그냥 말 그대로 본전치기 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. 본전치기. 그 본전 친다 하더라도 잘하신 거예요. 그동안에 또 공부도 했고, 음, 그럼을 통해서 또 많이 배운 게 있을 겁니다. 그 깨달음만 해도 어떻게 보면 큰 수업료를 뭐 친셈이라 하는데 그래도 뭐 손실 안 봤으니까 이 본전치기도 잘한 거니까 여러분 스스로 자기 자신을 칭찬해 주는 것도 필요해요. 너무 자기 자신을 깎아내릴 필요는 없습니다. 어, 천만쌤은 진짜 솔직히 예전에 초보 때는 공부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말 그대로 <laughs> 어? 그냥 마구잡이식으로 하다 보니까 엉뚱한 투자를 해서 돈도 많이 까먹고 그랬었어요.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진짜 엄청난 시행착오를 겪었다고. 시행착오. 엄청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지금의 자리까지 왔어요. 뭐 삼성전자 투자하다 보면은 약간 손실날 수도 있겠죠. 하지만은 뭐 장기적으로 보면은 또 올라갔을 때 매도할 수도 있는 거고, 음, 그때 가서 또 떨어졌을 때 열심히 물타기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여러분 전략을 잘 짜서 하시고요. 제가 또 얘기하고 싶은 거는 삼성에만 너무 이렇게 목매지 말라는 겁니다. 어, 좋아하는 기업은 삼성이지만은 그렇다 해서 투자를 꼭 거기에만 목매지 마시고, 어, 좋은 기업들, 좋은 주식들, 이티에프들 많아요. 보시고 여러분이 보시고 이게 좀 분산해서 투자를 하시면은 좀 더 좀 알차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절대 몰빵 때리지 마시고 용기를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 제가 얘기 안 해도 잘하시는 분들은 잘 하더라고요. 하여튼 꼭 성공해서 올해는 좋은 결과, 좋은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요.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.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에게 새로운 소식으로 또 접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